요즘 저희 디딤으로 창업 문의 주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막 오픈하신, 그리고 오픈 준비 중이신 우리 점주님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저를 믿고 인생의 큰 결정을 내려주신 거니까요. 여러분이 꿈꾸는 미래가 뭔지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빡빡한 월급만으로는 부족하니까 여기에 보탬도 좀 되고 더 나아가서는 시원하게 사표도 던져보고 싶으시겠죠. 낮에는 남들 일할 때 한가하게 쇼핑도 하고 비싸서 못 가봤던 여행지도 예약하고 그런 여유로운 삶 다들 꿈꾸고 계시죠? 그런데 제가 죄송한 말씀 하나 드려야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스터디카페 오픈하고 당장 전보다 나은 생활 수준을 누리고 싶다, 이제 좀 쓰고 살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창업하시는 거라면 저는 지금 당장 그 생각 멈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차라리 창업하지 마세요. 지금 그 마음가짐이면 무조건 망합니다. 왜냐고요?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매장 통장에 들어오는 그 돈 버는 돈 아닙니다. 그건 그냥 여러분이 창업할 때 쏟아부었던 투자금을 다시 회수하는 과정에 불과합니다. 이걸 마치 내 능력이 올라가서 번 돈인 마냥, 내 연봉이 2배로 뛴 마냥 착각하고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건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내가 모아놓은 내 통장에 있었던 돈을 매장이라는 다른 통장으로 잠시 옮겨둔 것뿐입니다. 그걸 곶감 빼먹듯 계속 꺼내 쓰는 건 사실상 내 미래를 담보로 대출받아서 생활비 쓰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매장이 궤도에 오르고 통장 잔고가 쌓아지면 생각한 것보다 삶이 훨씬 윤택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 돈들이 마치 영원할 것처럼 느껴집니다. 과거에 제가 딱 그랬습니다. 디딤스터디카페 직영점 차리고 궤도에 오르고 나서 장사가 잘 되니까 2, 3일마다 키오스크에 현금이 꽉 차서 결제가 안 된다고 클레임이 왔습니다. 귀찮은데 매장에 가서 돈을 빼야 했습니다. 그때 그 현금 뭉치 들고 ATM기에 입금할 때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뭐라도 된 것 같았습니다. 옛날에 시급 2,500원 받으면서 알바를 할 때를 괜히 생각하면서 야, 그땐 그랬는데 라면서 마치 엄청난 부자가 된 것처럼 망상을 했습니다. 아이 참, 키오스크 회사도 말이야 현금통 좀 넉넉하게 좀 만들지. 이 친구들 통이 좀 작아. 우스갯소리로 생각했지만 진짜 부끄러운 과거입니다. 이렇게 현금 다발이 매일 들어오는데 오늘 정도면 특식 먹어도 되지 않나? 몇만 원, 아니 몇십만 원 정도 뺏었어도 통장 잔고에는 티도 안 나니까요. 분명 회계상으로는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남는 게 없더라고요. 아니, 남는 건 있었습니다. 그때 흥청망청 배달 어플로 음식 배달시켜 먹었던 음식 리스트들. 이 정도는 사도 되는 거 아닌가 해서 마구 샀던 게임기들. 이 정도는 가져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갔던 해외여행지 사진들은 남았습니다. 제 자산은 그대로인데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환상을 깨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오히려 저를 믿고 가맹점을 내신 우리 점주님 덕분에 배웠습니다. 저희 점주님 중에 5층짜리 본인 건물에 디딤스터디 카페를 차리신 분이 계십니다. 오픈하자마자 대박이 나서 6개월 만에 확장까지 하셨습니다. 이 디딤스터디 카페 연매출이 2억이 넘습니다. 게다가 자기 건물이니까 월세도 안 나갑니다. 운영도 사모님이 직접 하시니 인건비도 아낍니다. 말 그대로 매출이 거의 순수익인 알짜 중에 알짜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점주님 생활 방식이 바뀌었을까요? 매출 2억 찍으니까 차 바꾸고 명품 두르셨을까요? 천만에요. 창업 전이랑 똑같이 사십니다. 우리 보통 커피 마실 때 어디 가나요? 스타벅스? 아니면 가성비 좋다는 메가커피 정도는 부담 없이 갑니다. 그런데 자산이 수십억 원인 그 점주님은요, 자기 매장인 디딤스터디 카페로 가십니다. 텀블러 하나 들고 가서 우리 회원들이 마시는 그 원두 커피 머신에서 커피 내려 드십니다. 돈이 없어서요? 아니요. 내 매장에 커피가 있는데 왜 굳이 밖에서 돈을 쓰냐, 이런 마인드인 겁니다. 그 점주님이 커피 한 잔 내려 마시면서 저한테 고민 상담을 하나 하셨습니다. 대표님, 나중에 애들한테 증여할 때 세금이 걱정인데 혹시 이런 쪽도 잘 아세요? 순간 뒤통수를 세게 한 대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요. 세금은 무슨, 저는 고작 새로 나온 게임기 사볼까, 해외여행 어디 갈까, 이런 소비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진짜 부자는 번 돈을 어떻게 지킬지, 어떻게 자식에게 물려줄지 자산 관리를 고민하고 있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진짜 한심한 놈이구나. 잠시 맡겨진 돈을 내 돈인 줄 알고 까먹는 진짜 부끄러운 짓을 하고 있었구나. 그날 이후로 저는 싹 다 바꿨습니다. 사장놀이 갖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절대 원칙 두 가지를 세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의 돈을 지키고 싶으시면, 여러분의 매장을 지키고 싶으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날 깨닫고 지금까지 철칙처럼 지키고 있는 자금관리 원칙과 멘탈 관리법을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만약 초보 사장님들이 그냥 장사하신다면 제가 했던 실수 그대로 답습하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 이야기대로만 아주 간단한 것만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은 매출이 떨어져도 웃을 수 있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 방탄 매장을 갖게 되실 겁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좋아요가 제가 유튜브를 찍게 되는 원동력이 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입니다. 머릿속에 각인시켜야 합니다. 원금 회수가 끝날 때까지 내 매출은 빵원이다. 매일 아침 눈 뜨면 이 문장을 보면서 스스로에게 지독하게 최면을 거셔야 합니다. 지금 들어온 이 돈은 내 돈이 아니다. 미래에 내가 가져가야 할 돈이다. 이 매장, 이 매출은 절대로 영원하지 않는다.
이 사실을 잊는 순간 여러분의 통장은 밑빠진 독이 될 겁니다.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무조건 생활비 인플레이션이 옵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겁니다. 사람은 참 간사해서 씀씀이가 한번 커지면 죽어도 다시 줄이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단칸방에 살던 사람이 돈 좀 벌어서 15평 투룸으로 이사가면 어떨까요? 방이 두 개네? 세상 행복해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34평 아파트 살던 사람이 사정이 안 좋아져서 25평으로 이사간다고 쳐봅시다. 아, 답답해 죽겠다. 이런 좁은 집에서 사람이 어떻게 살아? 하면서 스스로를 비참하게 여깁니다. 사장님들도 똑같습니다. 매출이 잘 나올 때 한 번 늘린 수준은 절대로 낮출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경쟁업체 들어오고 매출이 조금만 꺾여도 못 견딥니다. 이상하게 생활비를 줄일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줄일 부분이 있을 텐데 하고 체크해보면 줄일 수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결국 생활비 메꾸려고 멀쩡한 매장을 담보로 대출을 받게 됩니다. 스스로 지옥문을 여는 겁니다. 반대로 내 매출은 0원이다. 이 원칙만 지키면 어떤 불경기가 와도 버틸 수가 있는 단단한 기초 체력이 생깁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방식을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고정비를 제외한 순수익 몇 달 정도 운영하시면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겁니다. 매달 순수익 평균치를 무조건 월급날처럼 정해서 주식 계좌로 자동이체를 걸어버리세요. 둘째, 증권사 어플에 매월 주식 모으기 기능을 사용하세요. 개별주 사지 마시고 지수추종 ETF를 사시기 바랍니다. 이체된 금액만큼 자동으로 사지게 세팅하세요. 월 초에 살까 말일에 살까 이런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아무 날짜에나 사세요. 어차피 평균 됩니다. 셋째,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주식 계좌 비밀번호를 일부러 5번 틀려서 잠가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식 어플을 삭제하세요. 이게 바로 적립식 장기 투자를 끝까지 성공시키는 유일한 비법입니다. 다들 처음엔 그럽니다. 난 우량주 사서 5년 묵힐 거야. 10년 장기 투자할 거야. 그런데 장담하건대 말만 그렇게 하지 실제로 지키는 사람 저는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믿지 마세요. 저도 제 자신을 못 믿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로그인이 되면 궁금해서라도 하루가 멀다 하고 계좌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계좌를 확인하는 순간 오르면 오르는 대로 내리면 내리는 대로 둘 다 문제입니다. 오르면 어? 나 주식에 재능 있나? 착각하고 주식에 빠져듭니다. 본업도 망치고 결국 샀다 팔았다 사팔사팔 하다가 계좌 다 녹습니다. 반대로 안 오르면요? 그 인고의 시간을 못 버티고 결국 바닥인 최저점에서 팔아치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발 보지 마세요. 경제뉴스 보지 마세요. 트럼프가 무슨 말을 하든 금리가 어떻든 귀 닫으세요. 그냥 기계처럼 월적립으로 매수만 되게 해놓고 계좌는 아예 열어보지도 마세요. 본업에만 집중하세요. 그러다가 먼 훗날 계좌를 열어봤을 때 그때가 되어야 비로소 웃을 수 있습니다.
자금 관리뿐만 아니라 매장 운영도 똑같습니다. 초기에 의욕 넘쳐서 매장에 살다시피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좋습니다. 좋은데 잠깐 삘 받아서 열심히 하는 거 저는 절대 비추천입니다. 운동으로 비유해 볼까요? 저는 헬스장을 자주 가지만 미친 듯이 운동 안 합니다. 아주 설렁설렁합니다. 다이어트 유튜브 보다가 삘 받았습니다. 헬스장 가서 천국의 계단 2시간 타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날 몸살 나서 일주일 동안 헬스장도 못 가고 그 일주일이 한 달, 두 달 이어집니다. 결국엔 헬스장 안 갑니다. 오늘 디딤스터디카페 유튜브 보고 삘 받았다고 스터디카페 새벽 4시에 나가서 청소 3시간 하고 창문에 손자국 다 닦아버린다고 유리세정제를 마시는 건지 뿌리는 건지 모르게 일하고 삐뚤빼뚤한 의자 칼각 맞춘다고 정렬하고 이거 1년 365일 하실 수 있을까요? 절대로 못합니다. 일주일도 안 돼서 그만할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잠깐 하고 마는 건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저는 운동에 대단한 철학이 있지 않습니다. 지하철 탈 때 에스컬레이터 안 타고 무조건 계단으로 걷기 이런 거 합니다. 제 생각에 저는 이 정도는 365일 매일같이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제가 계단 오르기 하는 것처럼 아주 간단한 365일 할 수 있는 운영 원칙을 만드셔야 합니다. 거창한 이벤트 기획하고 날 잡아서 대청소하는 거 말고 매일 아침 9시에 나와서 환기 10분 하기, 아침마다 청소 매일 닦기, 이렇게 아주 사소하지만 365일 매일 반복할 수 있는 루틴을 하나씩 늘려가세요. 제발 처음부터 거창하게 뭘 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기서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아니 대표님, 매일 아침 9시에 나와서 환기 10분 한다고 뭐가 달라져요? 네, 아무것도 안 달라집니다. 그런데요, 매일 아침 환기를 10분씩 지겹게 하다 보면 신기하게도 매장 상황이 하나둘씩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창문 열려고 보면 우리 매장에서 묘하게 꿉꿉한 냄새가 났구나. 디퓨저 향을 바꿔볼까? 라는 생각이 납니다. 매일 아침 책상 닦는 루틴을 만들었다고 칩시다. 처음엔 그래 저 디딤 대표가 해보라 그랬으니까 어디 한번 해보자 그냥 닦겠죠. 그런데 매일 닦다 보면 어느 순간 의자에 앉았을 때 삐걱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 우리 회원들이 공부할 때마다 이 거슬리는 소리를 참았겠구나. 그제서야 윤활유를 사와서 의자마다 기름칠을 하게 됩니다. 매일 아침 휴지통을 비운다고 생각해 봅시다. 매일 비우다 보면 특정 요일이 되거나 시험 기간이 되면 휴지통이 넘치는 걸 알게 되고 그 근처가 지저분해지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아, 저녁에 오는 회원들이 매번 이 더러운 꼴을 봤었겠구나. 그럼 그 자리에 작은 보조 쓰레기통을 하나 더 놔주게 됩니다. 엄청난 마케팅 전략 필요 없습니다. 매일 반복하는 이 지루한 루틴 속에서 발견하는 한 끗 차이의 디테일, 그게 쌓여서 고객들이 아, 여기 사장님은 관리에 진심이구나 하고 느끼게 만드는 겁니다.
오늘은 주절주절 별 얘기를 다 했습니다. 다 잊으셔도 됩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매장 통장에 꽂힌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미래의 나를 위해 시스템으로 묶어두고 주식 계좌 비밀번호 틀리시고 어플 삭제하세요. 둘째, 반짝 열정으로 일하지 마세요. 매일 환기하고 휴지통 비우는 것처럼 내가 365일 할 수 있는 계단 오르기 같은 루틴만 만드셔야 합니다. 그 지루한 반복 속에 디테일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픈 초기의 설렘, 그리고 한편으론 가슴 구석에 있는 막연한 두려움. 저도 다 겪어봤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잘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원칙들만 지키신다면 여러분은 단순히 사장님이 아니라 누구보다 매장에 진심인 사람이 되실 겁니다. 지금 느끼시는 그 불안감, 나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을 성장시키는 아주 좋은 걸음이 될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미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창업을 끝까지 돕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